와우 어 자이언트 펭 티비 와우 어 자이언트 펭 티비 안 놀았으면 미안 이런 펭귄 처음이지 자이언트 팽 난 그게서 혼자였지. 나가는 통치 원래 그래 특별함은 외로운 별은 한국에서 노는 게 제일 좋은 펭귄 부루 미리 잘하려 노는 건 내가 제일인데 한번 볼래?
와우.
아픈 걸 하자는 건 아니야 자이언트 펭 그래도 구독하면 내가 잘할게.
와우.
난 너의 펭수 친구 자이언트 펭수. 와우 어 자이언트 펭 티비 와우 어 자이언트 펭 티비 하나뿐인 이백십 자이언트 크레 크리 팽팽. 와우 어 자이언트 펭 티비 와우 어 자이언트 펭 티비 아 놀랐다면 미안 이런 펭귄 처음이지 자이언트 팽팽. 나 거기에서 혼자였지. 남과는 통치 원래 그래 특별한 외로운 별이지. 한국에서 노는 게 제일 좋은 펭귄 부루 비리 아주 사라며 노는 건 내가 제일인데 한번 볼래? 아픈 걸 하자는 건 아니야 자이언트 펭 티비 우 그래도 구독하면 내가 잘할게. 난 너의 펭수 친구 자이언트 펭수. 와우 어 자이언트 펭 티비 와우 어 자이언트 펭 티비 하나뿐인 이백십 자이언트 크리 크리 팽팽. 와우 어 자이언트 펭 티비 와우 어 자이언트 펭 티비 아 놀랐다면 미안 이런 펭귄 처음이지 자이언트 팽팽. 나 거기서 혼자였지. 남과는 통치 원래 그래 특별함은 외로운 별이지. 한국에서 노는 게 제일 좋은 펭귄 부루 비리 아무튼 스타라며 노는 건 내가 제일인데 한번 볼래? 아픈 하던 건 아니야 자이언트 펭 티비 우 그래도 구독하면 내가 잘할게. 난 너의 펭수 친구 자이언트 펭수. 와우 어 자이언트 펭 티비 와우 어 자이언트 펭 티비 하나뿐인 이백십 자이언트 그래 그래 팽팽. 와우 어 뭐야?
반복 노래.